미얀마 국민들도 전쟁에 시달리며 매일 공포에 살고 있다고 합니다.
미얀마에서 군부 쿠데타가 일어난 지 어느덧 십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미얀마 내의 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민간인을 향한 군부의 공습은 계속되고 있고 경제는 사실상 붕괴 직전입니다.
우크라이나처럼 국민들이 전쟁에 시달리며 공포에 살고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미얀마인데요. 미얀마 국민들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관심을 우리 미얀마에게도 향해달라고 애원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도시가 폐허가 됐고 집을 잃고 직장을 잃고 가족까지 잃은 국민들은 힘겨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군부가 내국인은 물론 외국인, 언론인 등등 폭력으로 진압을 하고 있어서 미얀마 소식을 전하려면 목숨 걸고 취재를 해야 하기 때문에 많은 소식이 다양하게 전해지기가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지금도 권력을 갖고 있는 군부는 도시를 향해서 미사일을 쏘고 건물을 부수고 있다는데요. 여전히 독재 군부에 대해 민주화 운동을 진행 중인 많은 국민들이 있기 때문에 군부의 폭력 진압은 멈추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들이 목숨 걸고 민주화 운동을 하고 있지만 현재 국제사회의 도움을 크게 받지 못하면서 이들의 힘으로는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미얀마 국민들은 군부 정권 아래에서 평생을 살아가는 게 고문을 당하고 목숨을 잃는 것보다 음, 더 무서운 일이라고 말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음, 이렇게 일 년이 넘도록 포기하지 않고 민주화 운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십 년 정도 민주주의를 경험한 이십 대의 젊은 사람들이 주도적으로 민주주의 운동을 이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민주주의를 경험하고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예전 군부 독재 시절로 돌아갈 마음은 전혀 없을 것이라고 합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국민들도 러시아의 독재에서 벗어나 시간을 좀 보낸 후에 이렇게 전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국민들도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미얀마 사태는 도대체 어떻게 시작되어서 어떤 상황인지 국내외 뉴스, 뭐 네이버 사전 등의 자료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얀마 군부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 새벽 전격적으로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군부는 아웅산 수치 국가고문 등 정부 고위 인사들을 구금하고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미얀마 군부는 성명을 통해서 선거 부정에 대응해 구금 조치들을 실행했다면서 국방군 총사령관에게 권력이 이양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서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약 이십일 년간 민주화 운동 과정에서 구금과 석방을 반복했던 수치 고문은 십 년 만에 또다시 구금이 됐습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 총선 승리로 오십삼 년 만에, 약 오십여 년 만에 군부 독재를 종식시키고 민주정부가 들어섰던 미얀마는 오 년 만에 다시 군부 독재 체제로 돌아갈 상황을 맞게 됐습니다. 미얀마는 천구백육십이 년 이후 오십여 년간 군부 지배가 이루어져 온 국가인데요. 군정에 반대하는 시민들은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 팔일 팔팔팔팔 항쟁을 일으켰습니다. 이것을 계기로 아웅산 수치가 민주화 운동의 전면으로 부상하게 됐는데요. 많이 들어보셨죠? 아웅산 수치. 당시 군부 독재 종식과 미얀마 민주화를 주도한 아웅산 수치는 천구백팔십구 년 첫 가택연금을 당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도 천구백구십 년 열린 총선에서 수치가 결성한 엔엘디가 팔십이 퍼센트의 지지를 받으면서 이런 압승을 거두게 됩니다. 하지만 군부는 선거 결과를 무효화시키면서 수치의 가택연금을 연장했습니다. 이에 수치는 천구백팔십구 년 이후 몇 년의 휴지기를 포함해 이천십 년 십일월 십삼일까지 약 십오 년 정도 가택연금 상태로 지냈다고 합니다. 어떻게 십오 년을 가택연금 상태로 살 수 있었을까요? 그러다가 수치가 이끄는 엔엘디가 이천십오 년 치러진 총선에서 상하원 사백구십일 석 중에 무려 삼백구십 석을 차지하는 압승을 거두게 됩니다. 사백구십일 석 중에 삼백구십 석은 정말 어마어마한 압승인데요. 이렇게 압승을 거두면서 드디어 약 오십여 년 만에 군부 독재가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당시 뉴스와 인터넷에 관련 소식들이 많이 나왔던 기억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천팔 년 군부 정권에서 제정된 헌법에 따라서 상하원 의석의 이십오 퍼센트가 군부에 할당됐다고 합니다. 국방부, 내무부, 국경경비대 등 주요 세 개 부처 장관 지명권도 군부에 주어졌습니다. 여기에 군부 주도로 제정된 헌법은 외국인 배우자나 자녀를 둔 사람은 대통령이 출마할 수 없도록 했는데요. 영국인 남편과 결혼한 수치가 대통령이 될 수 없도록 제한을 둔 것입니다. 아울러 헌법 개정은 의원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동의를 받도록 하면서 개헌 가능성도 차단시켰습니다. 이렇게 되며 문민정부로의 완전한 권력 이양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군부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 일으킨 쿠데타는 앞서 이천이십 년 십일월 팔일 치루어진 총선이 직접적인 계기가 되었는데요. 당시 선거에서 수치 고문이 이끄는 엔엘디, 음, 계속 엔엘디라고 했는데 이건, 어, 민주주의 민족동맹이라고 합니다. 민주주의 민족동맹은 전체 선출 의석 사백칠십육 석 가운데 삼백구십육 석, 팔십삼 점 이 퍼센트, 삼백구십육 석을 차지하는 압승을 거뒀습니다. 하지만 군부는 유권자 명부 팔백육십만 명가량이 실제와 차이가 있다고 주장하면서 지속적으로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육일에는 선거 부정 의혹 조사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고 쿠데타 가능성을 시사했는데요. 일월 이십칠일에는 특정 상황에서는 헌법이 폐지될 수 있다는 언급으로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그러다가 유엔 및 현지 외교사절단의 우려 표명이 잇따르자 일월 삼십일 헌법을 준수하겠다며 한 발 물러서는 입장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이틀 만인 이월 일일 전격적으로 쿠데타를 단행했습니다. 미얀마 군부의 쿠데타와 수치 고문 구금에 대해 국제사회에서는 일제히 우려를 표명했는데요. 특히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미얀마의 군부 쿠데타와 관련해 민주주의로의 전환과 법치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이라고 강하게 비난했고 즉각적인 조치가 뒤따를 것이라며 제재를 경고했습니다. 특히 바이든 대통령은 미얀마의 공식 국호보다 버마라는 옛 이름을 사용하면서 주목을 받았는데요. 미국은 다른 나라와 함께 성명 등을 발표할 때는 미얀마를 혼용하기도 하지만 미얀마와의 양자 간 현안을 언급할 경우 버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미얀마 국호는 천구백팔십구 년 미얀마 군부가 이전에 버마에서 개칭한 것으로 수치 고문 등 민주화 세력은 음, 군부 정권이 일방적으로 정한 미얀마라는 국호 사용을 꺼려왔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군부 쿠데타에 항의하며 구금된 수치 국가고문의 석방을 요구하는 대규모 시위를 펼쳤고 미얀마 전국에서 진행이 됐는데요.
이월 칠일 최대 도시 양곤에서는 십만여 명의 시민들이 시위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천칠 년 샤프란 혁명 이후 최대 규모였다고 하는데요. 그러다가 이월 십사일에는 대규모 시위가 벌어지고 있는 양곤 시내에 군 장갑차가 등장하면서 유혈 진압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미얀마는 이렇게 일 년 넘게 독재 군부와 싸우며 버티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도 이제 일 개월이 넘고 있는데요. 세계 곳곳에 시작된 전쟁이 모두 평화롭게 마무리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콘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